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
선교지에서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어린 영혼들을 통해서 저희가 도리어 더 은혜 받고 행복한 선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선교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준비해 주신 그 선교의 씨앗이 잘 뿌려져서 어, 하나님 때에 예쁘게 피어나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선교사님이 그들에게 뿌려놓은 씨앗이 앞으로 잘 번져서 잘 자라서 페루의 희망이 아주 깊게 느꼈고요. 또 페루에 더 많은 어, 하나님의 자녀가 생기기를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
Very blessed to partner with O C Y N and to be the representative uh, for Promise Church. But I have been blessed uh, so much by each and every one of the members here for them serving faithfully. And thank you all for praying for us. And I uh, hope that we can continue to pray for God's kingdom to be um, expanding. Thank you.
목사님과 데이비드 박 목사님이 함께 동역 선교하는 이 모습 속에서 참 보기가 너무 좋았고 열매를 참 많이 맺었던 이번 선교였고, 우리 선교팀이 다들 정말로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각기 맡은 자기의 달란트대로 우리 모두 우리 교인들이 함께 기도하며 하는 그 모습 속에서 정말로 감사드리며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영락교회 선교팀원들이 오셔서 저희들 선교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 더군다나 또 이곳에 있는 많은 원주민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있는 그러한 형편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치료받고 또 주님을 영접하고 어, 선물도 받고 어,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을 그 앞에 나아가며 주 임재 앞에.